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 오 분 코스피 이백 지수부터 보겠습니다. 어, 삼백육십일 점 삼백육십이 정도 되는데요. 다시 음봉 전환이에요. 음봉으로 전환했습니다. 음, 중요한 건 이번 달 저가를 다음 달에 붕괴하면 안 됩니다. 예, 이번 달 저가를 다음 달에 붕괴하면, 예, 아마 일월 달 저가도 붕괴될 거예요. 그러니까 상방을 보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예, 양봉으로 끝나야 돼요. 이게 음봉으로 끝난다는 거는 일월 달 저가를 깨겠다라는 의지가 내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기하게 삼백칠십 대만 가면 무너지네요. 예, 두 번 시도했는데, 예, 두 번 다 무너진 상태입니다. 음, 주봉. 주봉 지난주에 설명을 좀 드렸죠. 예, 종가가 하락한 게 이게 가장 큰 데미지라고. 예, 이걸 <laughs> 아시는 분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예, 종가 하락. 이게 완전히 방향을 바꿔놨고, 만약에 이번 주에 종가가 하락하게 되면 일월달 종가로 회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일월달 종가가 지난주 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가는 길에 지난주 저가를 깰 가능성이 높고요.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면 최저가 모드가 만들어져서 지난달 저가도 깨는 그런 흐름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매수자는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제대로 된 하단선은 삼백오십구 점 삼삼에 있는데 이게 저가를 지키기에는 좀 애매할 것 같고요. 매도자는 들어가려면 최소한 삼백육십사 점 구일을 넘어야 돼요. 삼백육십사 점 구일에서 삼백육십구 점 오 정도 요 박스를 쓰셔야 되고요. 그냥 내려가면, 예, 매도자들은 그냥 관망해야죠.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보유자. 지금 중요한 거는, 예, 지난주 저가를 깨느냐. 지난주 저가를 깨면 데미지가 상당할 거예요. 자, 일봉은 저가를 깼죠. 저가를 깨면 매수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건 끝난 거예요. 일봉은 오늘 양봉이 나든 음봉이 나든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를 하셔야 되고요. 내일, 내일 오늘 저가를 안 깰 것 같으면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는 거고, 내일도 오늘 저가를 깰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매수 전략을 못 가져가시는 거죠. 매도 전략은 어차피 오늘 못 합니다. 양봉을 기다리세요. 상방을 보시는 분은 양봉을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매수 전략 들어가는 건 제가 보기엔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인데 이거 커버하겠어요? 예, 저는 못 올라간다고 봐요. 이거는 커버하려고 그린 봉이 아닙니다. 그럼 고가 낮아지고 저가 낮아지고 종가도 낮아질 텐데, 예, 그건 목요일까지 일단 하락을 본다라는 의미라서 예, 크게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오늘 미장이 안 열립니다. 휴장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그려놓은 영향이 그대로 내일까지 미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심하셔야 된다. 선물, 선물도 똑같고요. 예, 주봉도 갭하락이 심해져서 하단선이 다 죽어버렸어요. 제가 사 포까지 했었나요? 이 점 오 포, 삼 포, 사 포까지 했는데 뭐 이건 그 범위를 넘어섰기 때문에 하단선 다 죽었고요. 지금 살아있는 하단선이 지난주 저가 부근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만 매수 전략이 가능합니다. 매도는 예, 삼백육십사 점 사오에서 삼백육십구 점 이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수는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아, 최대한 붙이셔야 돼요. 일봉은 나가리. 일봉은 볼 게 없습니다. 저가를 깼기 때문에. 다음으로 코스피. 코스피 월봉 볼 게 없고요. 월봉은 하단선이 지난달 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주봉. 주봉은 하단선이 그나마 전봉 저가 위에 있네요. 이천육백육십이. 그러니까 지금 상방을 볼 수 있는 건 유일하게 코스피뿐이에요. 이천육백육십이에서 지난주 저가 사이. 매도자는 빠르면 이천칠백십이고요. 예, 보수적으로 보시면 이천칠백육십삼까지 예, 그 영역에서 매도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일봉은 저가 깼으니까 오늘은 패스. 코스닥. 코스닥이요. 월봉은 원래 볼 게 없고, 예, 주봉은 박스에 갇혔습니다. 매도자는 팔칠오 점 일육 위에서 가능하고요. 매수자는 팔오일 점 이오에서 지난주 저가 사이에서 가능합니다. 자, 일봉도 박스예요. 전봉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해 볼 수는 있거든요. 음, 고민은 해보세요. 지난 전봉 금요일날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은 가능하다. 팔육구 아래에서 가능하고요. 목표치는 팔칠육 점 일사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까지 개인이 천칠백사십사억 매수, 외국인 삼백구십칠억 매도, 기관이 천삼백육십삼억 매도입니다. 외국인 선물 매도하고 있고 풋은 백억을 사고 있습니다. 백팔억. 어, 미니까지 이십삼억 더 사고 있고요. 위클리는 오억 사고 있어서 예, 전반적으로 하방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파생의 흐름이에요. 음, 외국인은 지금 삼조 사천억대의 선물 매도를 들고 있기 때문에 갭하락하면 신나죠. 예, 돈이 그냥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자, 생각하셔야 될 게 선물 만기일에 과연 외국인이 선물을 청산할까요? <laughs> 아니면 보유할까요? 지금은 청산 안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갭하락하는데도 선물 매도 청산 안 하면 결국엔 매도로 먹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상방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밤 열 시에, 오늘 밤 열 시에 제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을 유튜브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열 시에 참여하세요. 그러면 이 툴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실제로 이 툴은 이십 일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냥 무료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석하는 방법이나 이 프로그램 자체를 써보고 싶으시면 예, 오후 열 시에 한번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